안녕하세요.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명, 네, 지금 이 주변에 보시면은 광명같이 안 보이지만 그죠? 제조시설이 조그맣게 있습니다. 창고가 나왔는데요. 창고라고 하기에는 아주 작은 창고라서 너무 큰 걸 기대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좋습니다. 지금 저 정면에 보이시는 창고인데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. 저 이 층 부분이 불이 났어요. 상태가 어떤지는 영상 끝부분에 다 공개되어 있으니까요. 끝까지 한번 보시고, 사람이 많은 관계로 들어가기 전에 물건 설명 영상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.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. 경기도 광명시 옥길동 이십삼 번지 이 필지고, 물건은 창고고요. 토지는 백사십사 평, 그리고 건물은 칠십팔 평, 날짜는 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, 그쵸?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이고요. 네, 광명시 물건은 아마 거의 안 나올 거예요. 여러분들 그건 참고하시고, 가격이 근데 너무 세다 보니까 조금 주춤하는데 개인적으로는 한 번 더 유찰시켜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감정가 십육억 이천팔백육십삼만 천육백 원, 일 차 유찰돼서 십일억 사천사만 이천 원이에요. 그죠? 근데 그래도 지금은 비싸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셔서 찍어왔는데 지금 십일억 사천이라고 쳤을 때 백사십사 평 나누면 한 칠백만 원 꼴이거든요. 평당 칠백인데도 지금 이 위에 부분, 그 이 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불이 탔어요. 여러분들 이거 수리하는데 돈이 더 들 것 같아요. 일단 뭐 영상 끝에 보시면 다 나와 있지만 조금 문제가 심각합니다. 오늘은 좀 이어가겠습니다. 내부를 좀 안에 들어볼 건데요. 지금 일 층은 오십만 원에 지금 임차를 하고 있는데 크게 문제할 건 없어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 사무실에서 좀 쓰고 있다고는 하거든요. 아주 작은 공장이고 지금 도로도 되게 좁고 건물은 신식인데, 아, 지금 이 층 불이 난 경우 이십일 년식이에요. 이 물건이 이십일 년식인데 지금 이 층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갔는데 조금 놀랬던 거는 여기서 개를 버리고 왔다고 하더라고요, 주인이. 지금 강아지들을 새끼를 낳아갖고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귀엽고 귀여우면서도 또 불쌍한지, 아이고, 아무튼 좀 놀랬습니다. 이 개똥 냄새가 엄청 많이 나는데 지금 완전 관리가 안 된 상황이긴 하거든요. 지금 이 층 올라가 보면은 이렇게 악취가 엄청 심합니다. 이 개들이 여기 오래 살았는지 여러분들 지금 영상으로는 냄새가 안 느껴지실 텐데 심각합니다 지금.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그 불난 부분이에요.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심각하죠, 그죠? 지붕은 뭐 거의 없고요. 예, 완전 연소됐다고 봐야 되나? 리모델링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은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상태가 엄청 안 좋습니다. 참고를 하시고, 그러니까 평당 땅값 칠백에 수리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건 참고하시고, 나는 광명에서 꼭 사업장을 해야 된다 라는 분들만 이번 기회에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외적으로 조금 투자면 뭐 이렇게 겸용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넓은 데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위에 다 뚫렸죠, 그죠? 심각합니다. 지금 이 바닥에 다 눌러붙어 갖고, 지금 저 부분은, 이 부분은 뭐 샤워실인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도 불이 나갖고 다 없어졌어요. 이렇게 보면은 이 층을 거의 다 본 거고요. 일 층으로 또 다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예. 수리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참고 부탁드릴게요. 네, 영상 잘 보셨죠, 여러분? 아, 지금 이 정도 가격에 여기를 쓴다고 하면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일 층만 쓰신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단독주택이 아니고 이 층만 단독주택인데 지금 다 불이 나 있어서 아예 다 부시고 새로 져야 되거든요. 요새 공사비 올라간 걸 감안하시면 일 층만 써야 되는데 어, 나는 광명에서 꼭 사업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한테만 좀 추천드리고, 이 지역이 다 뭐 약간 작은 제조나 간이수내업 이런 거 주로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 가격이면은 화성 가면 훨씬 더 큰 가격을 쓸 수 있거든요. 뭐 일단은 뭐 광명을 많이 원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경매대출은 경매를위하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